아, 지난 한 주간 동안에 형통하게 사셨습니까? 어, 왜 여쭤보냐면요, 지난주 설교 마지막이 그거였습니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우리를 형통케 하여 주옵소서. 아, 근데 아, 형통하게 안 사셨으면 숙제를 안 하신 겁니다. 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형통케 하시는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케 하기를 원하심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풍랑도 있고 또 아픔도 있고 눈물도 있고 슬픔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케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에 우리가 그 말씀을 또 의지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백칠 편은 인생에 있는 여러 가지 고통들을 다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우리 인생 가운데에도 한 번쯤 있을 법한 고통의 이야기들을 거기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 절 이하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방황했던 이야기를 쓰고 있습니다. 뭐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우리도 방황하죠. 인생에서 방황하고 또 우리의 자녀들도 어디로 갈 바를 알지 못해서 방황하기도 합니다. 또 십 절부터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의 삶을 살았던 고통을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만 그렇겠습니까? 우리도 무엇인가에는 포로로 삽니다. 때로는 물질의 포로가 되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환경이 우리를 잡고 있어서 환경의 포로가 되기도 합니다. 어쩌면 우리도 이 포로의 삶 가운데서 고통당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십팔 절부터는 질병에 대한 고통을 기록합니다. 예, 우리가 참 아프지요. 약하고 넘어지고 슬프고, 예, 이런 아픔들을 설명하고 이제 우리가 읽은 본문의 이십삼 절부터는 바다에서 겪는 광풍, 바다에서 느끼는 어려움, 바다에서의 아픔을 인생의 비유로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광풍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바람을 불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가 그 광풍 가운데 있는 줄 모르죠. 그런데 광풍이 불고 바람이 분다고 해서 배가 항구에만 있으면 배의 사명을 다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배를 만드신 이유는, 배의 목적은 광풍이 불어도 그 바다를 뚫고 지나가서 원하는 항구에 도착하는 것이 배의 사명입니다. 그러기에 광풍이 있어도 그 배는 출발해야 되고 그 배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적지에 다다르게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어려움을 이십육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이십육 절에 읽어보죠. 그들이 하늘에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나니 그 위험 때문에 그들의 영혼이 녹는도다. 배 타보셨나요?
배의 가장 큰 어려움이 바다에 아, 파도가 사실은 문제가 아니라 바람이 문제입니다. 배가 잘 못 가는 이유는 파도가 높아서 그런 거죠. 근데 그 파도의 원인은 뭐냐면요, 바람의 세기입니다. 바람이 세게 불면 불수록 파도가 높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고백했냐면 그 파도 때문에 하늘로 솟구쳤다가, 그러면 어떻게 되죠? 한참 올라갔다가 또 파도가 내려가면 밑바닥으로 쑥. 배 타보신 분들은 아시죠? 그러면 배가 울렁울렁 거리기 시작합니다. 아, 그리고 속도 불편합니다. 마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아, 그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겁니다. 이십육 절에 보니까 그들의 영혼이 녹는도다. 그러니까 삶의 어려움, 광풍, 파도를 경험하면서 어려움이 영혼이 녹아지는 겁니다. 영혼이 힘들어지는 겁니다. 영혼이 힘들고 어, 신앙생활 하는 것이 어렵고, 예, 우리 인생 가운데 광풍이 불면, 우리의 삶 가운데 광풍이 불면, 우리의 가정 가운데 광풍이 불면, 이 나라 가운데 광풍이 불면 우리의 어려움은 우리의 영혼이 녹아지는 것 같습니다. 녹아진다는 표현이 다른 표현으로는 이런 말입니다. 무그, 흐물흐물해지다. 영혼이 아무런 힘을 갖지 못하고 점점 힘을 잃는 겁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움직이지도 못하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냥 갇혀서 그 광풍 속에서 힘들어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혹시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한 번쯤 이 어려움 때문에, 직장의 어려움 때문에 사표를 써보신 적 있으시죠? 아, 없으시군요. 사표를 항상 가슴에 품고 다니시기도 하시지요. 아, 저는 사표를 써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천구백구십사 년에 중등부 전도사가 됐습니다. 이 교회에. 아, 스물네 살 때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중등부 사역을 하는데 지금이나 그때나 중등부 학생들은 아, 중학생이라고 안 부릅니다. 외계인입니다. 아, 말도 안 통하고요. 아, 아, 가정에 중학생을 두신 부모님들은 이해하시죠? 그런 아이들이 아, 제가 있을 때 한 백오십 명쯤 모였습니다. 그러니까 외계인 백오십 명을 데리고 아, 설교를 하는 것이 녹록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설교를 듣는 게 아니라 설교를 받아칩니다. 아, 너무너무 힘든데 그 해에 대전경찰서를 제가 세 번 갔습니다. 우리 아이들 때문에. 한 번은 저희 교회 아이가 소풍을 갔다가 오다가 택시 기사한테 칼을 들어미는 겁니다. 그리고 가방에서 돈을 가지고 나간 겁니다. 바로 잡혔습니다. 오 분 만에.
<laughs> 근데 뭐 우리 교회 아이도 있고 다른 친구 여럿이 있는데 택시 기사가 아, 학교에도 알리지 말고 어, 아무 일 없으니까 그냥 훈방하면 좋겠다고 아, 서약서를 써준 겁니다. 그래서 부모님께 전화를 해가지고 다 보냈는데 저희 교회에 한 명만 부모님 이름을 안 대는 겁니다. 이유는요, 맞아 죽을까 봐. 그래서 얘를 보내야 되는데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근데 가방을 뒤지니까 저희 교회 주보가 거기 들어있던 거예요. 대전대흥침례교회 중등부 주보, 어, 담당 전도사 정인택. 어, 근데 그때 그 형사 과장이 저희 사촌 형님이었습니다. 전화가 왔습니다. 빨리 와서 얘를 데려가라는 겁니다. 그런 일이 그 해에 세 번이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제가 느꼈습니다. 아, 나는 사역하는 게 이게 체질이 아닌가 보다. 그래서 사표를 썼습니다. 그런데 스물네 살짜리가 처음 써본 사표라 뭐라고 쓸지를 모르겠더라고요. 사직서가 맞는지 사표가 맞는지, 아, 사자는 무슨 사자인지, 아, 죽을 사자는 아닌 것 같고 뭐 고민을 썼습니다. 아, 사직 이유 힘들어서, 아, 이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써놓고 마지막으로 바다를 한번 구경하고 와서 사표를 내려고 바다를 가려고 결정을 했습니다. 동해 바다는 너무 멀고 남해 바다도 멀고 서해 바다 대천에 가려고 막차를 끊었습니다. 저는 그때만 해도 대천에 가면 다 바다가 있는 줄 알았습니다. 갔더니 터미널에 내려주더라고요. 거기서 내려서 또 마을버스 타고 바다에 갔습니다. 아, 늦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바다에 앉아 있는데 온갖 생각이 다 납니다. 저를 괴롭혔던 그 인간들, 그 백오십 명 되는 그 외계인 무리들, 경찰서에 갔던 이야기, 이 얘기 저 생각 나는데 그때 외웠던 찬송가 하나가 기억이 나는 겁니다. 지금 찬송가는 삼백사 장인데요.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할 수 없네. 아, 그 찬양이 이렇게 울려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아우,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너한테 외계인을 맡긴 것도 사랑해서 맡겼고, 하나님이 그 일을 시키신 것도 하나님이 사랑해서 시켰고. 삼 절 혹시 아십니까? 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 다 기록할 수 없겠네. 예, 하나님의 은혜를 다 기록할 수 없죠. 다 쓸 수 없죠. 어, 그 찬양을 하면서 울다가 웃다가 울다가 기도하다가 그렇게 이제 밤을 새운 것 같아요. 좀 있으니까 날이 밝아오는데 뒤에서 누가 저를 발로 걷어차는 겁니다. 봤더니 어느 할아버지가 저를 보더니 따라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따라갔죠. 갔더니 그분 그 집 아, 마당 앞에 밥상이 하나 차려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 밥상에 보니까 흰밥 한 그릇, 미역국 하나, 김치 하나 먹으라는 겁니다. 참 이상하죠. 밤새 울고 나니까 배가 고프더라고요. 아, 열심히 먹었습니다. 할아버지가 그러시더라고요. 밤에 나와 보니까 어떤 젊은 놈 하나가 바닷가에 있는데 저거 분명히 빠져 죽을 놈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 죽나 보려고 뒤에서 보고 있었대요. 아, 그 물에 들어가면 구하려고 하셨는지 아, 빠져 죽는 거를 보려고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그러다 보니까 새벽에 되는데 아, 죽을 것 같지 않더랍니다. 그래서 밥 한 그릇 먹여서 보내려고. 할아버지가 그러십니다. 먹고 가! 그래서 지금까지 여기 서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뭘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뭘까요? 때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분명히 풍랑이 있습니다. 광풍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우리의 교회 가운데도, 우리의 나라 가운데도 분명히 광풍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예, 그 설명을 우리 본문은 이십팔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십팔 절 같이 한번 읽죠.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아멘. 하나님의 은혜는 뭐냐면요, 방법은 하나입니다. 우리의 아픔과 고통과 광풍을 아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가는 겁니다. 그 광풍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죠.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즉 광풍이 일어나 바다야 물결을 일으키는 도다. 광풍을 누가 만드셨습니까? 진짜 그렇게 믿으십니까? 예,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다고 고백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있는 그 광풍을 누가 만드셨냐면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광풍 가운데 고통을 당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그 광풍을 만들어서 우리에게 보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광풍 가운데 이 고통을 벗어나려면 그 광풍을 만드신 하나님께 나아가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광풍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광풍을 만드신 분, 광풍을 만드신 이유를 알고 계신 분, 우리의 체질을 아시는 분, 예, 그래서 그 하나님께 나아가야만이 광풍이 해결됩니다. 여러분, 목욕탕에 가시면, 대중목욕탕 가시면 옷을 갈아입는 그곳에 써있는 문구가 하나 있습니다. 저는 성경 말씀 다음으로 그 말씀이 진리라고 믿습니다. 뭐라고 써있냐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맡기지 않은 물건은 책임지지 않습니다. 주인 백. 믿으십니까? 안 믿으시는군요.
맡기지 않은 물건을 주인은 책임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것인 것을 여러분이 믿으시면, 이 광풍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면, 우리의 체질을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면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맡기셔야 됩니다. 누구에게요? 우리의 주인 되시는 그분에게 맡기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분이 그 광풍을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시간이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어려움도 있고 광풍도 있고 눈물도 있고 아픔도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다면 그 광풍을 만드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음으로 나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사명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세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먼저 첫 번째 이십구 절입니다. 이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아멘. 참 감사하지요? 하나님께 나아가면, 그 광풍을 만드신 하나님께 나아가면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그 광풍이 고요하게 되고 잔잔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그 광풍을 만나신 분이, 만드신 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때로 가끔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고난을, 아픔이 영원히 될 거라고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사단이 우리에게 뭐라고 속삭이냐면, 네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그 아픔, 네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그 고난, 네가 지금 겪고 있는 그 아픔은 영원히 지속될 거라고 속입니다. 근데 그것은 거짓말입니다. 반드시 우리에게 있는 고난은, 우리에게 있는 아픔은 없어지는 날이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광풍을 잠잠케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있는 아픔, 우리에게 있는 어려움, 우리에게 있는 눈물, 그것은 언젠가 끝나는 날이 있다는 것입니다. 종종 매스컴에 자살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들이 왜 자살을 할까? 이유는 아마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하나일 겁니다. 지금 그들이 겪고 있는 그 아픔, 고통, 그 어려움이 계속 진행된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건 끝나지 않을 거야. 내 인생 가운데 이 문제는 계속 나를 괴롭힐 거야. 이 질병은 나를 끝까지 어렵게 할 거야. 이 환경은 바뀌지 않을 거야.
그러면요, 살 의욕이 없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스스로 목숨을 끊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그것은 거짓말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어려움, 우리에게 있는 아픔, 우리 안에 있는 고통, 그것은 반드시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광풍 가운데 있다면, 어려움 가운데 있다면, 눈물 가운데 있다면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 광풍을 잠잠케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엘라이자라는 한 여인이 있습니다. 학교 선생님입니다. 어, 공립고등학교 선생님인데 그가 한 아이를 위해서 열심으로 기도합니다. 그 아이가 바뀔 수 있도록. 근데 그 아이가 선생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 더 힘들게 합니다. 하루는 그 아이가 문제가 있을 때 선생님이 권면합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리고 내가 너를 위해 기도하겠다고. 그런데 이 아이가 그것에 그치지 않고 옆에 있던 의자를 들어서 선생님을 내리친 겁니다. 그 때문에 그래서 허리가 골절이 됐습니다. 병원에 육 개월을 투병했지만 장기적으로 정기적으로 걸을 수 없는 장애 판정을 받습니다. 이 여자 선생님이 너무나 하나님 앞에서 눈물 흘리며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했는데, 그리고 한 아이를 위해서 그렇게 노력했는데, 기도했는데 왜 하나님 저에게는 이런 어려움을 주시고 이 아픔이 없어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오랜 동안 병원 생활을 합니다. 휠체어에서 세상을 바라보며 원망합니다. 하나님, 왜 그러십니까? 왜 그러십니까? 이 광풍이 언제 나에게 지나갈까요? 그러던 어느 날 봄이 찾아오고 햇빛이 좋아서 그 휠체어를 밀고 병원 마당에 나아갑니다. 그런데 그때 자신을 비추고 있는 찬란한 햇볕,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생각이 그에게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가 그 자리에서 종이를 꺼내서 시를 한 구절 적습니다. 그 시가 우리 찬송가에 있습니다. 사백이십팔 장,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그가 쓴 시입니다. 그 시로 우리가 찬양합니다. 이 찬양은 마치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귀한 아침마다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많고 나에게 베푸시는 복이 많아서 감사하며 쓴 것 같은 시인데, 사실은 한 여인이 고통 중에, 기도하는 중에 그의 삶 가운데 있는 아픔 가운데 끊이지 않을 것 같은 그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다가 하나님 만드신 그 자연의 햇빛을 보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는 생각을 적은 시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아픔이 있습니다. 어려움도 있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에게 눈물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하나님의 귀하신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광풍 가운데 우리가 기도할 때 반드시 그 광풍은 지나가고 끝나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혼의 햇빛이 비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주시는 두 번째 은혜는 삼십 절입니다. 삼십 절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 도다. 옛날 개역 성경에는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광풍 가운데 그 하나님께 의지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광풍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더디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소원의 항구로, 우리가 바라고 있는 그 항구로 인도해 가신다는 것입니다. 이 본문을 갖고 묵상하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잘 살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좋은 일을 하고 있으면 하나님은 나에게 좋은 바람, 순풍을 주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잘못 살고 불행하게 하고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광풍을 불어서 나를 막으실까? 그렇습니까? 근데 아무리 본문을 읽어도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잘하면 순풍을, 잘못하면 광풍을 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오늘도 모든 사람에게 선인이든 악인이든 동일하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은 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동일하게 우리의 인생 가운데 바람을 보내고 계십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그것이 광풍이 될까? 광풍을 경험할 때 우리가 유익이 무엇일까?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바다에서 광풍을 만나는 사람들은 결정해야 됩니다. 이 바람을 마주하고 달릴 것인지 아니면 키를 돌려서 이 바람을 이용해서 갈 것인지 결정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광풍을 주시는 이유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끄시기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지금 고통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풍랑이 있다면 감사하십시오. 이유는 그 바람으로 인하여 더 빨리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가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계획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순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 밤, 전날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십니다. 아버지여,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옵소서. 주님은 그 다음날 인생의 가장 큰 광풍을 경험하셔야만 합니다. 인간으로 오신 그분이 십자가의 죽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이 어떤 것인지 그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그 큰 광풍 앞에서 주님이 하나님을 찾고 있는 겁니다. 아버지요, 아버지요, 할 수만 있으면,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돌려주십시오. 그러나 주님의 기도가 바뀝니다. 아버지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주님의 기도가 바뀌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원하고 있는 방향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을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었고 하나님의 바람이었습니다. 주님이 그것을 등지고서 기도합니다. 주님, 아버지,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옮겨주십시오. 그런데 주님의 기도가 바뀝니다. 아닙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제 하나님의 방향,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이 불고 계시는 방향으로 그분이 수정합니다. 그리고 그분은 십자가에 죽으셔서 저와 여러분을 대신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십니다. 우리 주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이 광풍 중에도 말씀하셨고 풍랑도 잠재우셨던 분이 그분이시고, 그러기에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하신 것이 주님의 방법이셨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 이 민족 가운데, 우리의 교회 가운데 광풍이 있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예, 이 광풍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단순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셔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셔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거 외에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겠다. 너희가 나를 하나님으로 섬기면 나는 너희에게 모든 것을 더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합니다. 불순종했다고 해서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엉뚱한 곳으로 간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언제나 일정하게 하나님의 방법대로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가고 있었습니다. 다만 이스라엘 백성이 그대로 순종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풍랑이 있으십니까? 믿으십시오. 그 풍랑은 우리를 좌절시키고 우리를 그대로 멈춰 세우고 우리를 그 바닷 가운데 파묻는 광풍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생각으로 더 빨리 갈 수 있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더 가까이 갈 수 있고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는 은혜의 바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으로 인하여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서게 하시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삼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아멘. 진짜 하나님이 우리에게 광풍을 주시는 이유는 이겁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에 벌어진 놀라운 기적 같은 일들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찬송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진짜 기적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경험하고 있는 기적은 무엇입니까? 갑자기 꿈에 누군가 나타나서 숫자 여섯 개를 불러줘서 어, 웃으시는 거 보고 다 아시는군요. 저만 아는 줄 알았습니다. 하루는 꿈을 꾸는데 돼지들이 나와서 야구를 하는 겁니다. 어, 꿈에 제가 알았습니다. 아, 돼지 꿈이구나. 좋은 꿈이구나. 근데 돼지들이 야구를 하는데 등번호가 보이는 겁니다. 여섯 개 숫자가 똑바로 보이는 겁니다. 제가 꿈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꿈 깬 다음에 제가 어디 갔을까요? 다음 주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이 주신 진짜 기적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에게 물질을 많이 주셨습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보다 더 높은 명예를 주셨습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건강하게 하셨습니까? 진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예수를 알게 하신 겁니다. 예수가 내 주인 되신 겁니다. 그리고 그 성령께서 내 안에 거주해 주셔서 내가 성령의 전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오늘도 영광 받기를 원하시고 찬양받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찬양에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것을 바라고 계십니다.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광풍이 있다면, 또 어려움이 있다면, 아픔이 있다면 그것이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내 인생에 행하신 기적 같은 일, 하나님을 만난 그 일로 인하여서 내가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그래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전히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문제가 있어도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 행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그 하나님께 예배하며 찬양하며 기쁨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풍랑이 있다면 온전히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 풍랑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생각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방향이 하나님의 방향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이끄시는 것을 보게 하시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하시고 함께 하심이 풍랑 가운데서도 하나님 바라보며 나가기 원하는 우리 각 사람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